달리기가 정말 즐거워서 달리는 건데 어느 순간 봤더니 달리기가 아니라 기록을 자꾸 연연해. 기록을 연연해서 목표가 달성해서 완주를 했는데 잘 뛰는 분들이 너무 많아. 속상하더라고. 남과 비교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민한 것이 완주 자체가 완주만 해도 대단한, 제가 코리아 오십 케이를 완주했잖아요. 다음 도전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빵입니다. 오늘은 계양산에 왔고요. 계양산 둘레길 한번 뛰려고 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이십이 분인데요. 일몰이 한 일곱 시 반쯤 이제 해가 지거든요. 근데 동네 뛰려고 했더니 러닝머신은 <laughs> 재미가 없고, 평지는 또 제가 빨리 뛸 것 같아서 다리 무리 올까봐 부담되고, 그래서 계양산 둘레길이 한 바퀴 한 육 킬로미터 정도인데 육 킬로미터 한번 뛰고 가던지 아니면 시간 되면 두 바퀴 정도만 뛰고 갈까 생각해서 그냥 왔습니다. 그래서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달려볼 거고, 몸풀 시간도 없으니까 <laughs> 천천히 가면서 몸풀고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laughs> 시작. 아, 꽃이 예쁘게 폈다. 천천히 무리하지 않고 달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사백 미터 왔는데 다 틀렸어. 누적 상승 오십 미터인데 언덕이 계속 출발 스타트 돼 있어서 엄청 힘듭니다. 와, 이제 좀 평지 같은데 만났어. 와, 확실히 산이 운동이 엄청 되는 것 같아. 다리하고 허벅지가 빡빡해 털리는 것 같아. 와, <laughs> 지금 언덕 있는데 요 정도는 뛰어 올라가고, 좀 높은 언덕은 걸어서 빠르게 올라갑니다. 괜히 언덕 빨리 쳤다가 털려. 힘들어서 못 뛰어. 아, 시원하다. 해가 지고 있어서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화이팅! 제가 지난주에 코리아 오십 케이를 했는데 왜 또 다시 이렇게 트레일 러닝을 하고 있냐면, 시간이 없는데 짧은 시간에 효과를 좀 극대한으로 뽑아내려고 합니다. 여유가 있이 한 두세 시간 달릴 수 있는 여유가 있는 건 아니고, 일상생활 하면서 잠깐의 틈으로 훈련을 해야 되는데 uphill 훈련만 하기는 로드는 조금 다리에 부담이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산을 뛰고 오르고 내리막 달리면서 근력도 키우고 빠르게, 오, 벌레가 있었어. <laughs> 빠르게 심폐지구력도 키우고 그러려고 이렇게 달리고 있고요. 하, 제가 어쨌든 코리아 오십 케이를 완주했잖아요. 다음 도전은 백 킬로미터입니다. 한강 울트라 마라톤 백 킬로미터를 오월 십칠일 날 참여합니다. 그래서 다리도 회복시키고 근력 운동도 하고 이제 좀 쉬었으니 몸 컨디션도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훈련을 합니다. 산에 아무도 없어. 해가 지고 있어서 날씨도 시원해. 어. 바닥은 돌길이라서 돌 있는 데서는 천천히 넘어지지 않고 발 꺾이지 않게 달리고 있고, 야자매트에서는 조금 달리고 있습니다. 저녁 다섯 시에 출발을 성북구 우이천 쪽에서 합니다. 오십 킬로미터 간 다음에 비빔밥인가? 국밥 한 그릇 먹고 다시 반환해서 오는 백 킬로미터 코스입니다. 완주는 총 열일곱 시간 안에 완주를 해야 되고, 이번에 목표는 완주로 달릴 생각입니다. 컷오프 되지 않고. 한강 울트라를 이제 준비하는데 필수 장비는 봤더니 trail running 베스트, 헤드랜턴, 거의 밤에 달리기 때문에 가로등이 있는 한강 주로지만 헤드랜턴이 필수고, 그리고 깜빡이, 깜빡이 등이 필수로 되어 있더라고요. 저는 그 물품하고 추가로 혹시, 어, 추울 수 있으니까 바람막이 가져갈 생각이고, 십 킬로미터마다 먹을 파워젤 가져갈 건데 보급이 괜찮게 나온다고 해서 많이는 아니고 한 다섯 개에서 여섯 개만 가져갈까 합니다. 다칠 거 대비해서 비상 물품, 진통제 혹시 모르니까 trail running 하면서 봤더니 진이 빠져가지고 너무 힘들더라고요. 식염포도당 세 알 정도에서 네 알 정도 챙길까 합니다. 예상되는 완주 시간은 오후 다섯 시부터 달릴 거기 때문에 어, 초반 페이스는 육 분에서 육 분 삼십 초로 일단 오십 킬로미터 가는 게 목표입니다. 그 후에는 퍼지겠지요? 그리고 C, 씨피에서 좀 먹고 해야 되니까 그래도 평균 페이스 칠 분 삼십 초에서 팔 분 언더로 나머지 칠십 킬로미터까지 가볼 생각이고, 그 후 칠십 킬로미터 이후는 하늘에 맡겨야지 뭐. <laughs> 예상되는 완주 시간이 열세 시간에서 열네 시간 안에 완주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함께 응원해 주신 분들은 라이브 방송은 아니지만 가민 실시간 위치 공유, 지난번처럼 조금 오류는 있을 수 있는데 공유해 드릴 테니까 같이 보면서 함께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보는 거지 뭐. 제가 왜 갑자기 트레일러닝을 하고 울트라 마라톤에 나가고 걱정되신 분들도 있고 또는 오버한다고 하시는 분들도 아마 있을 텐데 다른 의미는 아니고요. 제가 목표로 했던 마라톤 목표는 다 이뤘습니다. 그 이상의 목표를 쫓는다면 다칠 것 같습니다. <laughs> 그게 목표 달려, 달성했으니까 이제는 조금 다른 목표를 해보자는 것도 있고요. 아시겠지만 풀코스 마라톤의 목표는 제가 서브 포였습니다. 작년 내내 서브 포 달성이 안 돼서 속상했었는데 대구에서 서브 포를 했고 서울 마라톤에서는 삼사삼을 이뤘기 때문에 달성 다 했지 뭐. 그리고 하프는 솔직히 생각이 없었는데 한 시간 삼십팔 분 완주했었기 때문에 그 이상의 기록을 하려면 훈련도 더 집중해야 되고 스피드도 더 올려야 되는데, 제가 작년에 해봐서 알지만 스피드를 올리고 훈련량을 늘리면 부상이 바로 심하게 오더라고요. 이제 마라톤에서는 올해 뭐 상반기일 수도 있고 올해 내내일 수도 있는데 추가 목표는 잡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음 목표를 생각해 보니까 달리기가 정말 즐거워서 달리는 건데 어느 순간 봤더니 달리기가 아니라 조금은 <laughs> 기록을 자꾸 연연해. 기록을 연연해서 목표가 달성해서 완주를 했는데 다른 분들이 더 잘 뛰는 거지. 잘 뛰는 분들이 너무 많아. 그랬더니 내가 원하는 기록을 달성했는데 속상하더라고. 속상할 일이 아닌데 생각하다 보니까 와, 힘들어. <laughs> 남과 자꾸 비교를 하더라고요. 요즘에 보는 책 다 보진 않았고 앞에 조금 봤는데 법정 스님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철쭉은 철쭉이고 목련은 목련인데 철쭉이 목련이 되려고 하지 않는다. 요런 비슷한 문구가 있어. 나는 나고, 나는 방현태고, 나는 달려본 적도 없고 처음 운동하는데 조금 달린다 싶으니까 만족을 못하고 또 다른 시기 질투가 생기고 또 다른 욕심이 생기더라. 제 자신한테 반성하게 됐고, 그래서 고민한 것이 완주 자체가 대단한, 완주만 해도 대단한 울트라 trail running 코리아 오십 케이에서 오십삼 킬로미터 가까이를 누적고도 삼천육백을 달렸고, 이번에는 로드 마라톤이지만 한강 울트라 백 킬로미터 장장 열일곱 시간 안에 들어와야 되는 로드 마라톤을 도전합니다. 마라톤처럼 주변에 응원이 없을 수도 있고 새벽에 달리기 때문에 정말 아무도 없을 수 있는데 제 자신한테 큰 경험이 될 것 같고, 제 자신이 완주를 혹시 하게 된다면 너무나 뿌듯한 순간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백 킬로미터를 도전합니다. 이거 완주하면 하반기 목표는 다시 세우겠습니다. <laughs> 포기하지 않으면 성공한다, 완주한다. 작년부터 계속했던 말이고, 해보지 않고 두려워서 포기하거나 겁먹지 않겠습니다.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발전하고 좋아지는 모습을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야, 좋다. 확실히 계양산 달리기가 좋아. 이제 삼 킬로미터 지나고 있고 조금씩 어두워지고 있어요. <laughs> 아, 좀 더 빨리 가보자. <laughs> 후. 이제 사 킬로미터 왔고 조금 있으면 계양산 끝납니다. 일반 도로로 나가서 장미원에 제가 주차했거든요. 장미원 주차장에 가면 육 킬로미터 가까이 될 거고, 상황 봐서 둘레길 가다가 많이 어두워지면 정상 쪽으로 바로 질러서 장미원 쪽으로 내려오겠습니다. 지금 생각보다 좀 깜깜해지는 게 좀 빨라집니다. 와, 이거 진짜 좋죠? 나중에 여기 계양산 한번 같이 달리실 분 있나? 모르겠네. 로드 마라톤처럼 이 둘레길 달리는 것도 같이 달리면 재밌을 것 같은데, 뭐 지금 실력이 안 되니까 혼자 달리고 있지만 <laughs> 언젠가 달리실 분 있으면 같이 이런 길 달려보시죠. 운동 효과가 진짜 좋습니다. 훨씬 많아. 평지 달린 거랑 차원 다르, 차원이 달라. 체력 소모가. 근데 다리는 이게 되게 폭신폭신하거든. 그래서 데미지는 크지 않습니다. 댓글로도 이제 물어보시고 하는 분이 있는데, 비탈길, 급경사 내리막, 돌길 이런 데는 달리는 게 아니라 천천히 내려오셔도 됩니다. 근데 잘못 달리다가 발 삐끗하면 큰일 나. 요런 데서 달리십시오. 아니면 야자매트 없으면 흙길, 평지 같은 데 달리는 거고, 돌뿌리 있을 때는 저도 빨리 안 갑니다. 자, 이제 계양산 내리막 다 왔고 <laughs> 차로 가서 물 한 모금 먹고 두 번째 바퀴 잠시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laughs> 이야, 좋다. 후. 생각을 잘못했어. 지금 일곱 시인데 여기서 장미원까지 가면 일 킬로미터 가거든요. 지금 딱 오 킬로미터 왔는데요. 그럼 갔다 가면 일곱 시 반에 일몰이라 시간이 애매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가지 않고 왔던 길로 돌아가겠습니다. 목이 그렇게 타진 않아서 괜찮을 것 같아. 자, 오 킬로미터 사십 분 팔 분 육 초 평균 페이스로 오 킬로미터 사십 분에 돌파.
반대로 역방향으로 가자. 야, 가서 완주하면, 완료하면 한 십 킬로미터 되겠습니다. 십 킬로미터 되면 로드 마라톤에서는 한 십오에서 이십 킬로미터 데미지일 것 같은데요. 아, 빡세. <laughs> 여름 훈련은 상황 봐서 새벽에 남산을 뛰거나 아니면 이렇게 trail running 산으로 들어올까 합니다. 은평 둘레길이나 계양산 둘레길, 안산 자락길 이런 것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한 범위로 한번 달려볼 거고, 여름에는 더워서 가급적 산으로 들어가서 시원하게 달리고 체력 훈련 보강 운동 하고요. 스피드주나 이런 부분은 가급적 일찍 새벽에 하려고 합니다. 아니면 저녁 늦게 하든지. <laughs> 그렇게 또 여름을 슬기롭게 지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좋다. 후. 지금 일곱 시 반. 일곱 시 반이라서 좀 어두워지고 있고요. 여기가 피고개라는 쪽인데 이쪽으로 향해서 바로 계양산 정상으로 논스톱 올라갔다가 하산하겠습니다. 지금 누적고도 삼백삼십 넘어갔고 한 시간 이 분째 칠 점 오 킬로미터 달리고 있습니다. 전체 평균 페이스 팔 분 십구 초. 이제 잠시 후 계양산 정상으로 누적고도를 위해서 논스톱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올라갔다 내려오면 한 여덟 시 되겠다. 빨리 갔다 빨리 내려오겠습니다. 칠백 미터 정상 논스톱 오르막 깔딱고개입니다. 계단이 너무 많아. 계단이 너무 많아. 우와 씨, 죽겠다. 이게 진짜 다 왔나 본데. 아휴, 아, 시원하다. 정상 다 왔습니다. 정상석이 보입니다. 이야, 다, 다. 야경 좋다. 자, 정상 왔고요. 이제 또 뛰어 내려가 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 <laughs>